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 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홀 시어머니의 아들 며느리의 애틋한 마음과 그 시어머니를 많이 사랑하는 어느 한 며느리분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지방에서 혼자 농사를 지으시며 사시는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올라오셨습니다. 저는 지금 결혼한 지 5년이 되었지만 저희 시어머니께서 저희 집에 오신 건 결혼 초 한 번 빼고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청상 과부이신 시어머니는 아들 둘 모두 남의 밭일을 하거나 논일을 하셔서 키우셨으며 농한기에는 읍내 식당 일 가시면서 악착같이 돈을 버셨다고 합니다. 평생 자식들만 바라보면서 일만 하시던 시어머니는 아들 둘 다 대학 졸업을 시킨 후에야 일을 줄이셨다고 합니다. 결혼 전 제가 처음 시댁에 인사차 내려갔을 때 어머님께서 그러셨어요. 고생도 한번 안 해본 서울 아가씨가 이런 집에 와보니 얼마나 심란할꼬. 집이라고 말하기도 민망하네. 가진 거 없는 우리 아랑 결혼해준다고 해서 고맙데이? 라고 하셨어요. 어머님의 마음이 저에게 고스란히 느껴지더군요. 그리고 너무나 따뜻한 분이신 것 같았어요. 저와 시어머니의 첫 만남은 너무도 좋았어요. 어머님은 그동안 신랑이 어떻게 생활을 하고 집에서도 어떻게 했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먼저 장남인 남편과 시동생은 지방에서 알아주는 국립대를 나왔으며 군대 시절을 빼고는 내내 과외 아르바이트를 해가면서 등록금까지 보탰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용돈도 스스로 벌어서 해결했다고 하네요. 주말이나 방학에는 농사짓는 어머니를 도와드리느라 농사일 때문에 연애는커녕 친구들과 제대로 어울리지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주변에 늘 남편이 좋다는 친구들과 후배들이 줄줄 따랐다고 해요. 그렇게 둘 다 대학 졸업을 마치고 남편은 서울로 취업을 해서 올라왔는데 거기 회사에서 저를 만났습니다. 저는 처음 신랑을 봤을 때 서글서글한 외모에 건강하게 그을린 얼굴빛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하고 밝은 성격이라 그런지 회사에서도 남편은 늘 사람들 사이에 있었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자연스럽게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됐죠. 저는 남편에게 좋은 호감이 있어서 제가 먼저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신랑은 저의 고백을 받고 많이 망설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나는 가진 거 없는 몸뚱이 하나뿐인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데 저는 이미 남편을 사랑하게 된 후였기 때문에 남편 말은 들리지도 않았습니다. 참고 초려 끝에 남편은 저를 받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남편의 집에 대한 어떤 정보도 없이 남편을 저희 집에 무작정 데리고 갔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들은 남편의 외모와 직업 때문에 반겨주었지요. 그런데 신랑 집이 지방이고 어머니가 농사를 지으신다고 했을 때는 엄마 얼굴이 어두워지더군요. 그리고 신랑이 지금 당장 가진 거라고는 월세, 원룸 보증금과 얼마간의 저축이 전부 다라고 했더니 아빠가 담배를 피우시더군요. 부모님들이 탐탁지 않은 표정과 행동을 하자 그것을 보고 있던 신랑이 갑자기 말을 하더군요. 어린 나이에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아버지 얼굴도 모르고 자랐지만 지금까지 저희 어머니께서 허리 한번 못 펴시고 저희 형제를 위해 평생을 밭에서 엎어져서 살아오셨습니다.
제가 어머니께 그런 것을 배운 덕분에 어디 가서도 절대 영은이 굶겨 죽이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부모님 마음 압니다. 공주처럼 고이 키우신 딸 고생문이 훤하다고 걱정하시겠지만 영은이 대한 저희 사랑뿐만 아니라 열심히 당당하게 살 각오가 되어 있는 제 결심, 이것만은 높이 사주셨으면 합니다. 라고 말하자 저희 친정 부모님들도 그런 신랑이 믿음직해 보였던지 결혼을 허락해 주셔서 저희는 그렇게 결혼을 했습니다. 친정 아버지가 저희를 위해 마련해 주신 돈과 전세 자금을 대출받아서 신혼집을 마련할 수 있었고 남편과 제가 모은 얼마간의 저축으로 혼수를 했습니다. 저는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결혼 후 처음으로 시댁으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마침 어버이날과 어머니 생신이 겹쳐서 일부러 주말을 잡아 내려갔죠. 시동생도 오고 온 식구가 다 모여서 어머니와 마당 평상에서 고기도 구워 먹으며 어머니가 농사 짓고 있는 밭에서 상추를 뜯어나 먹었는데 그 맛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삼겹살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맛있게 저녁을 먹고 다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날 밤 작은 방에 예단으로 보내드렸던 이불이 깔려있는 거예요. 어머니는 그동안 한 번도 그 이불을 쓰시지 않으셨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러곤 저희한테 그 방에 가서 자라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저는 싫다고 뿌리치는 어머니 손목을 끌어 작은 방으로 모셨어요. 그리고 말씀드렸죠. 어머니하고 자고 싶어요. 신랑은 도련님하고 넓은 안방에서 자라고 할 거예요. 했더니 어머니는 목욕도 며칠 못하고 옷도 못 갈아입어서 이불 더럽혀진다고 하셨어요. 어머니는 이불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려고 하셔서 제가 끌어당기니까 어머니께서는 너가 불편해서 안 된대이, 냄새나서 안 된대이 이러시면서 자꾸 도망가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그런 어머니께 소주 마시고 싶다고 하니까 어머님이 함께 소주를 먹어주었어요. 어머니가 찢어주시는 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소주를 저도 모르게 홀랑홀랑 비우고 그만 저는 취해 잠들어 버렸네요. 자다 목이 말라 깨어보니 저는 이불 한가운데 대자로 누워 자고 있고 어머니는 겨우 머리만 요에 얹으신 채로 방바닥에 쪼그리고 주무시고 있는 거예요. 어머님 깨실까 슬쩍 팔을 잡아 요 위에 끌었더니 야야 고운 이불 더럽혀진대 냄새 밴대 이러시더군요. 그래도 저는 상관하지 않고 어머님을 이불에서 주무시게 했죠. 어머니께 말씀 안 드렸지만 사실 어머니에겐 냄새가 났습니다. 정말 저희 친정 엄마에게 나던 화장품 냄새 닮은 엄마 냄새가 아닌 뭐라고 말할 수 없는 부뚜막 냄새 같은 흙냄새, 그런 냄새가 나는데 저는 그 냄새가 좋아서 내려갈 때마다 어머니와 함께 잠을 잡니다. 이제는 어머니께서 손주와 주무시고 싶다며 저를 밀쳐내지만 아직까지 악착같이 어머니 한쪽 옆자리는 저입니다. 언제였던가 어머니 옆에 누워 조잘거리고 있는데 제게 너는 꼭 딸내래이 이래서 사람들이 딸이 좋다는가 보다. 너가 이렇게 해주니까 너가 꼭 내 딸 같대이. 뒷집이고 옆집이고 도시 며느리 본 할망구들 다 나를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모르지. 며느리들이 차갑고 불편하게 해서 와도 눈치 보기 바쁘다 하더라이.
내도 너가 처음 우리 집 인사 왔을 때는 혹시나 너가 불편하진 않을까, 우리 집이 싫다 하진 않을까 걱정을 했던지 그때 내 심정 말도 못한데이. 근데 당연한 거 아닌가 싶다. 그런데 너가 이렇게 하니 너무 고맙데이. 이래서 딸이 좋다는갑다. 나는 너가 이래 딸처럼 대해주니 좋다. 뭐 딸 없어도 되지만 너는 꼭 딸 낳으래이 하고 말하시더군요. 잘하지는 못하지만 살갑게 대하는 저를 어머님이 이뻐해 주셨어요. 이렇게 저와 어머님 사이는 너무 좋습니다. 그나저나 시골에 혼자 계시는 어머니가 늘 걱정이었는데 결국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어머니께서 상을 들고 방에 들어가시다 넘어지셔서 다리가 부러지셨다고 해요. 가뜩이나 퇴행성 관절염이 심했는데 그런 다리이다 보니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신 모양이더라고요. 우선 도련님이 있는 대구 병원에 입원을 하셨는데 노인이라 뼈도 잘 안 붙는다고 철심도 받고 그렇게 수술하고 3개월을 병원에 계시다가 지난주 퇴원을 하셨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뭐라 하거나 말하거나 그 사이 저는 시골에 내려가서 간단하게 어머니 옷가지며 짐을 챙겨서 저희 집에 가져와서 어머니 방을 꾸렸습니다. 아들 녀석은 할머니 오신다고 하니까 신이 나서 좋아하고 표현할 줄 모르는 남편은 슬쩍슬쩍 어머님 쓰실 방을 한 번씩 들여다보며 웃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어머님이 문제였습니다. 당연히 저희 집에 곱게 오실 리가 없는 어머니를 설득하기 시작했죠. 어머님, 저 둘째 가져서 너무 힘들어요. 저희 친정엄마는 날이면 날마다 노래교실에다 다니시느라 승민이도 잘 안 봐주시고 제가 회사 일에 임신 그리고 육아 힘들어 죽겠어요. 오셔서 저도 도와주시면 안 돼요? 임신하니까 어머니 음식이 그렇게 당겨 죽겠단 말이에요. 어머니 김치 담아주세요. 라고 하니까 그 말에 못 이기는 척 어머니가 오셨어요. 이런 저를 보고 친구들이 말하더군요. 너가 모시고 살아봐야 힘든 줄 알지? 살아봐라. 착한 며느리 노릇 아무나 하는 줄 아니? 라고 하는데 그래 맞아요. 제가 안 해봐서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살다 보면 어머니와 힘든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어쩌면 어머니가 미워질지도 모르겠죠. 그렇지만 그럴 때마다 제 마음을 다잡기 위해 이렇게 글을 쓰고 올립니다. 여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증인이시고 행여나 어머니가 미워지고 싫어져도 저는 이제 어쩔 수 없다 생각하려고요. 그냥 이게 제 팔자려니 알고 열심히 지지고 볶고 하면서 같이 사는 수밖에요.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댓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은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가 안 좋아서 이혼을 하거나 별거를 하는 경우가 주변에도 그렇고 드라마 TV에서도 많이 보게 되는데 두 분 다 복 받으신 것 같네요. 사연을 읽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어느 한쪽만 잘해서는 안 되는구나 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세상에 이렇게 예쁜 마음을 가진 분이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아무리 시어머니가 좋다고 해도 쓴이처럼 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글을 읽는데 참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 글 읽는데 감동을 받아서 그런지 눈물이 나서 끝까지 읽는데 힘들었네요. 저도 결혼 전에는 쓴이분이 시어머니 같은 분을 꿈꾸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말 한마디 한마디 정을 듬뿍 담아서 말을 해주는 그런 어머니를, 그리고 따뜻한 분은 보고만 있어도 좋은 분 있잖아요. 그런 분을 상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정말 여장부 같은 시어머니를 만났는데 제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버거우신 분이셨던 것 같아요. 신혼 때만 해도 제가 많이 여리고 순해서 모든 게 힘들고 무섭고 해서 도망가고 싶었는데 지금은 10년이라는 세월 동안 살고 있네요. 쓰니님 앞으로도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지만 혹시라도 힘든 일이 있어도 쓰니님은 지혜롭게 잘 이겨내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남편분께 많은 힘이 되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라고 댓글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사연과 댓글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보시기 바랍니다. 맨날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하더니만 진짜 간만에 감동을 받았네. 마음이 따뜻하다. 울 뻔했네. 울 뻔했어.